여기 계신 여러분과 수많은 국민들께서 도와주셔야만 해낼 수 있습니다. 새로운 민주공화국을 만들어가는 길에 여러분 함께해 주시겠습니까? 내란수괴 윤석열을 파면하라!
안녕하세요. 남영희 화이팅!
범죄형사 김건희를 수사하라! 극우일체 국민의힘 규탄하라!
괜찮네요. 안녕하세요.
국민 여러분, 지금 국회로 와주십시오.
계엄의 피해를 그나마 줄일 수 있었던 것은 국회로 달려온 시민들, 계엄군을 막아선 국회 보좌진들, 장갑차를 막아선 시민들 덕분입니다. 명백한 불법 명령에 소극적으로 저항했던 군인, 계엄 해제를 위해 목숨 걸고 담을 넘었던 국회의원들의 합작품입니다. 대한민국 국민은 나라를 사랑합니다. 임진왜란, 일제강점기, 한국전쟁, 군부 독재로부터 나라를 지킨 것도 국민이고 나라를 발전시킨 것도 국민입니다.
그들에겐 대한민국의 아내는 없었습니다. 국민의 삶도 없었습니다. 탐욕만이 가득했습니다.
이제 심판과 처벌의 시간이 남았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사람답게 사는 세상, 다시 태어나고 싶은 나라 대한민국을 이뤄야 하지 않겠습니까?
여의도 국회 앞에서, 남태령에서, 광화문을 비롯한 전국 각지 광장에서 절박하게 울려 퍼지던 호소를 기억합니다.
깨어있는 시민은 결코 패배하지 않습니다. 단결한 민중은 결코 패배하지 않습니다. 주권자 국민을 이기는 어떠한 세력도 존재할 수 없습니다.
국민 여러분이 이 나라의 주인이라는 사실은 헌법 1조에만 써져 있는 것이 아니라 바로 이 투쟁의 현장에서, 삶의 현장에서 여러분 스스로가 증명하고 계십니다.
헌법과 나라를 사랑하는 국민들이 애국가를 자랑스럽게 부를 수 있도록 피청구인 윤석열을 하루라도 빨리 신속하게 만장일치로 파면해 주시기 바랍니다.
잘 지냈나요? 기다렸어요. 꼭 닮은 그대 입술이 왠지 오늘도 슬퍼 보여. 무슨 일 있었나 봐요. 저절로 숨이 막혀요. 떨리는 그대 눈빛에 자꾸 눈물이 흘러내려. 이미 나는 알고 있어요.
어떤 말 하려 하는지 미안해 하지 말아요. 그대가 잘못한 게 아니에요. 사랑 그 모든 비난 이길 수 없겠죠. 안 되겠죠. 오늘 여기까지죠. 그동안 행복했어요. 꽃잎이 흩날리는 헤어지기 아름답죠. 그렇죠. 혹시 노랫말 기억하시면 함께요. 힘이 알고 있어 어떤 말 하려 하는지 미안해 하지 말아요. 그대가 잘못한 게 아니에요. 사랑 그 모든 비난 이길 수 없겠죠. 안 되겠죠. 괜찮아 울지 말아요. 우리가 잘못한 게 아니에요. 그럴 자격에 사람들 한 번만 믿지 마요. 오늘까지죠. 운명에 우린 맡겨요. 꽃잎이 흩날리는 내 사랑 그대 이제 나를 떠나가요.
어제 오늘 연이은 뉴스에 여러분들 마음이 얼마나 무거우시고 놀라셨을까 생각하면서 아름다운 선율이 여러분들의 그 흥분된 마음을 약간 진정시켜 드릴 수 있으면 참 좋겠다 생각해서 제 노래 녹턴이라는 노래 불러봤습니다. <laughs> 너무 늦게 무대에 서서 죄송합니다. 겨울 내내 사실 투어 콘서트 진행하면서 무대에 서고 싶은 마음을 억누르느라고 꽤 힘들었어요. 제 나이도 이제 <laughs> 60을 바라보고 있어. 좋을 땐가요? 네, 그래서 저도 살짝 어른 같은 마음으로 대한민국을 맞게 결정했습니다. 우리 젊은이들 큰일이야. 왜 이렇게 움직이지 않지? 그들의 마음은 어떻게 흔들릴까? 이런 걱정들을 했었거든요. 그런데 올 겨울 내내 거리를 지키는 여러분들의 모습을 보면서 또 계엄군의 장갑차를 막아서는 여러분들을 보면서 또 그 눈보라 속에서 대한민국을 지키느라고 밤을 지새우는 여러분들을 보면서 저는 가슴으로 정말 뜨거운 눈물을 흘렸어요. 그래서 늦었지만 이렇게 달려왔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더 뜨거워지려고 합니다. 뜨거운 가슴으로 한 곡 더 부르겠습니다. 가슴이 뛴다라는 곡입니다. 길을 조금만 내주시면 제가 여러분들 사이에서 이 노래를 불러보고 싶은데요.
가혹하다 내게 내린 현실, 난 아무것도 할 수가 없다. 슬퍼하다 흔들리다 죽을 만큼 네가 보고 싶었다. 다시 봄이 내려온다. 내 가슴에 비가 내린다. 그난 사랑 얘기에 마음이 떨린다. 이제는 흔적도 없을 줄 알았었는데 다시 세상을 향해 다시 나만을 위해 가슴 내 가슴 뛰어.
마음이 떨린다. 이제는 흔적도 없을 줄 알았었는데 다시 세상을 향해 다시 나만을 위해 가슴 내 가슴 뛰어. 이제 목이 메여온다. 잠시 잊고 있었던 다짐을 꺼낸다. 이렇게 우리의 상처는 아물어간다. 다시 꽃이 사랑이 말렸다. 가슴 내 가슴.
감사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저는 이렇게 여러분들 앞에 섰지만 용서해 주시는 걸로 믿겠습니다. 자, 사랑 노래도 불러봅시다. 더 애절하게, 더 간절하게 부르겠습니다. 그렇게 느끼고 가슴으로 더 단단해지겠습니다. 여러분들을 믿겠습니다. 이 노래 함께 불러주시죠. 내일 있어요입니다. 노랫말 기억하고 계십니까? 노랫말 기억하고 계십니까? 함께 불러주세요. 저 끝에 계신 분들도 함께 해주세요. 아직도 넌 혼자인 거니 몸부림 약해지고 있어. 사랑하고 있죠. 사랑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대는 한 번만
여러분, 좀 더 크게 함성요!
저희 모두를 위해 대신 싸워줄 이 야5당의 국회의원분들을 위해서도 응원의 박수 부탁드려요.
사회민주당 한창민 대표님부터 차례대로 낭독해 주시기 바랍니다.
국민 여러분, 12.3 내란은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헌정 질서를 파괴하고 국민 주권을 찬탈하려는 내란 세력의 야욕이 다시 고개를 들고 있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모인 야5당 일동은 법원의 윤석열 구속 취소 인용에 강한 유감을 표합니다. 그리고 사실상 내란 공범의 길을 가고 있는 검찰총장을 강력하게 규탄하며 검찰의 즉시 항고를 촉구합니다.
그날 밤 국회와 선관위가 침탈당하고 무장병력이 국회를 봉쇄한 사실은 지워지지 않습니다.
내란 수괴 윤석열은 민주주의를 파괴하고 국민의 자유를 억압하고 장기 독재를 획책한 역사의 범죄자입니다.
우리 국민은 내란 수괴가 거리를 활보하는 것을 결코 용납할 수 없습니다. 내란 수괴 윤석열은 탄핵당한 후에도 반성은커녕 체포방해를 지시하고 법원 폭동을 선동하고 거짓말로 국민을 기만하고 있습니다. 국민의힘과 극우 사이비 세력은 내란 수괴의 대통령 복귀 망상에 젖어 헌법재판소를 향한 폭압적 난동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내란 세력은 끊임없이 국민 분열을 선동하고 나라를 혼란의 소용돌이로 몰아넣고 있습니다. 윤석열 파면 이후에도 헌정 질서와 민주주의에 불복하고 주권자를 배반한 채 내란을 비호하려 들 것입니다. 하지만 제 아무리 강한 꽃샘추위가 봄을 막아서도 봄은 이미 우리에게 오고 있듯이 내란 수괴 윤석열과 내란 세력의 발악이 성공한 듯 보여도 헌법의 심판, 국민의 심판, 역사의 심판은 피할 수 없을 것입니다. 결국 국민이 승리할 것입니다. 정의가 승리할 것입니다.
위대한 우리 국민은 12월 3일 밤 장갑차와 총칼도 맨손으로 막아냈습니다. 12월 14일 탄핵 열차를 국회로 헌재로 향하게 만들었습니다. 우리는 오색빛이 넘실거리는 이곳 광장에서 저들의 군사 반란을 완전히 진압할 것입니다. 이 자리에 있는 야5당 대표자들은 위대한 국민과 함께 손잡고 빛의 혁명을 완수하겠습니다. 내란이 종식될 때까지 국민의 손을 놓지 않고 끝까지 함께 싸우겠습니다. 국민과 함께 우리의 손으로 빼앗긴 주권을 되찾아낼 것을 엄중히 선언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왼쪽으로 이진하겠습니다. 왼쪽으로, 왼쪽으로 이동하겠습니다.
네, 안국역에서 야간 집회 마치고 이곳으로 시민분들이 합류하고 계십니다.
오늘도 아침부터 집회를 준비하는 와중에 검찰의 항고 포기 소식을 들었습니다. 그리고 행사를 진행하는 동안 윤석열 석방 소식을 들었습니다. 윤석열의 내란이 아직 끝나지 않았다는 것이 정말 실감이 듭니다. 어떻게 이렇게 매번 화를 치미게 만드는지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잡아놓은 윤석열입니까? 언손을 불어가며 응원봉을 쥐고 근육통에 시달리며 깃발을 흔들고 누군가는 광장을 만들고 누군가는 모이며 치열하게 싸워 만든 결과 아닙니까? 내란범 석방이라니 말도 안 됩니다. 내란범에게 어울리는 곳은 감옥뿐입니다. 검찰은 내란범 석방을 도대체 누구 마음대로 결정합니까? 분노 담아서 외치겠습니다. 심우정 검찰총장 규탄한다! 검찰 지휘부는 사퇴하라! 내란범은 감옥으로! 촛불 광장이 응원봉 물결이 되고 그게 또 깃발의 춤이 되고 광장은 끊임없이 변화하며 더 넓은 연대를 퍼뜨려갔습니다. 조금 더 힘을 모아주십시오. 오늘은 38 세계 여성의 날입니다. 여성 혐오로 당선된 윤석열이 여성의 날까지 망쳐놓는 것에 분노가 치밀어 오릅니다. 저는 성별 임금 격차를 해소하고 여성 노동자가 차별받지 않고 혐오와 배제가 없는 세상을 꿈꿉니다. 하지만 그런 세상을 만들기 위해서는 하루라도 빨리 윤석열을 파면시키고 내란 동조 세력을 뿌리 뽑아야 한다는 것을 실감합니다. 혐오와 한 몸으로 움직이는 이들을 종식시키는 것이 다시 만난 세계로 가는 출발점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여기 모인 모든 분들이 지난 3달 동안 열심히 달려오신 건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조금만 더 힘을 모아주셨으면 합니다. 모두 함께 내란범에게 어울리는 건 감옥이라는 것을 줍시다. 신속한 파면을 위해 광장의 힘을 보여주었으면 좋겠습니다. 석 달을 광장에서 보내며 여러분이 너무도 든든하게 느껴집니다. 아직도 윤석열의 내란은 끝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우리 모두의 힘으로 결국 내란을 끝장낼 것이라는 걸, 여러분이 끝까지 함께 해주실 거라는 걸 믿습니다. 저도 제 자리에서 함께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